그게 혹시 뭐 실거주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가 있을까요? 이렇게 말씀을
<laughs> 아니요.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법에서는 어쨌든 그냥 단순하게 실거주하는 경우에는 갱신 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실제로 실거주할 목적이냐 아니면 그 실거주를 핑계로 얘들 임차인을 갱신 요구권을 그 뺏을 그런 목적이냐라고 하는 부분은 전체적인 부분을 종합해서 <laughs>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.
네네.
그런데 일단 본인이 <laughs> 그 이사 와서 어느 정도 그 기간에 살다가 그 지금 해외 파견 부분은 아직은 뭐 그냥 가능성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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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그런 변수가 있어서 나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전체적인 흐름을 <laughs> 보게 되면 그걸 세입자 갱신 요구권을 뺏기 위해서 그 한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
네.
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예민하게 안 하셔도 돼요.
아, 네.
예, 그래요.